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열다 제사십오 화 창세기 사십육 장을 보는 날입니다. 네, 우리가 저번 주에 했던 내용을 이어서 우리가 살펴보면 어, 이 요셉이 이제 애굽의 총리가 되고 그래서 야곱의 가족들을 모두 다 애굽으로 데려와라 라고 어, 요셉이 말을 했었죠. 자, 그래서 이제 야곱이 그 소식을 듣고 모든 가족과 모든 소유를 데리고 이제 애굽을 향하여 떠나는데요. 본문에는 이스라엘이 떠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이스라엘이 떠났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스라엘은 원래 야곱이 바뀐 이름이 이스라엘이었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떠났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떠나서 이 야곱 가족이 떠나서 먼저 도착한 곳이 바로 어디냐면 애굽으로 가는 길에 먼저 도착한 곳이 어디냐면 브엘세바라는 곳입니다. 브엘세바. 브엘세바 많이 들어봤던 곳 아닙니까? 바로 이삭과 아브라함이 한동안 살았었던 곳이 바로 브엘세바였잖아요. 여기서 야곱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제사를 드리는데 그 밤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나는 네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애굽으로 가는 걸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가서 너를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반드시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야곱이 모든 가족을 다 데리고 애굽으로 가게 되는 거죠. 여기서 다시 한번 우리가 복습을 해보자면 야곱에게는 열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열두 아들 누구였습니까? 바로 먼저 레아가 낳았던 아들 네 명이 있었죠. 누구죠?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 이렇게 레아가 먼저 낳았었습니다. 그 다음에 레아가 아들 이렇게 낳, 낳으니까 라헬이 시기가 나서 자신의 여종 빌하를 야곱에게 줘서 낳은 아들 누구? 단, 납달리. 이렇게 해서 그 빌하가 낳았고요. 이제 레아도 아 나도 질 수 없다 라고 해서 자신의 여종 실바를 통해서 낳은 아들 갓, 아셀. 그리고 나서 임신이 멈출 줄 알았던 레아가 마지막으로 낳았던 아들 잇사갈, 스불론. 그리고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라헬이 낳은 아들 누구? 요셉과 베냐민. 이렇게 해서 총 열두 명의 아들, 그리고 또 이 아들들이 아이들을 막 낳아가지고 엄청나게 야곱의 가족이 많아진 거죠. 그래서 총 몇 명이 애굽으로 넘어가게 되었을까요? 바로 칠십 명, 총 칠십 명의 야곱 가족이 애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어, 결국에는 이제 야곱과 요셉이 정말 오랜 세월을 지나서 다시 재회를 하게 되고요. 서로 껴안고 웁니다. 그렇게 야곱 가족과 이제 요셉이 어, 재회하는 이야기. 오늘의 줄거리는 여기까지인데요.
어, 오늘 이야기에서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 하나님은 자신을 야곱에게 뭐라고 소개하십니까? 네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냥 나는 하나님이다 라고 하시면 될 것을 굳이 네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하신 것이죠. 그 의미는 바로 어, 네 아버지 이삭을 내가 인도했던 것처럼 내가 너도 인도해 줄게 라는 의미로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브엘세바에서 야곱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브엘세바가 바로 이삭이 있었던 곳이잖아요. 우리가 잠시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삼 절을 한번 봅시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삼 절을 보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 복을 주어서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셨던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하나님이 야곱에게 하신 말씀과 방금 이삭에게 하신 말씀이 아주 비슷하죠. 아브라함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은 이삭을 인도하셨고요. 그 이삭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은 이제 야곱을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브엘세바에서, 굳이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야곱은 다시 우리 본문으로 돌아와서 야곱은 지금 꽤 두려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상하지도 못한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잖아요. 죽은 줄로만 알았던 요셉이 갑자기 총리가 되었다라고 그러고, 가족 전부를 데리고 애굽으로 오라고 하고, 아주 혼란스럽고 두려운 상황을 지금 야곱이 맞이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너와 함께 가겠다라고 하나님은 야곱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가장 힘이 되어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 그 사실이 우리들의 인생에 가장 큰 힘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 때도 힘이 되는 것은요, 돈이나 다른 물질 이런 것들이 아니라 나를 믿어주고 끝까지 함께 해주는 사람, 그 사람이 우리들의 인생에 힘이 되어질 때가 정말 많거든요. 여러분, 하물며 사람도 이렇게 힘이 되는데 하나님은 어떨까요?
여러분들은 앞으로 살아가면서 야곱이 겪었던 것처럼 아주 낯선 곳에 여러분들이 어, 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안 좋은 일들을 여러분들이 겪게 될 수도 있고, 아주 두렵고 힘든 상황들을 여러분들은 앞으로 계속해서 마주하게 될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에게 가장 큰 힘이 되어지는 건 돈이면 다 돼, 이것도 아니에요. 명예가 있으면 돼, 권력이 있으면 돼, 심지어 어떤 사람이 쓸만한 사람이 나에게 있으면 돼. 이게 여러분들에게 힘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가장 큰 힘이 되는 사실은 딱 하나예요. 하나님이 그 상황 가운데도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 라는 그 사실만 여러분들에게 힘이 됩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굳게 믿고 그 하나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의 퀴즈, 오늘의 퀴즈는 야곱이 애굽으로 갈 때 들린 곳으로서 하나님께서 이상 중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장소는 어디일까요? 옛날에 이삭과 아브라함이 살았던 곳이다 라고도 했습니다. 네 글자입니다. 네 글자. 이것을 반 선생님께 보내주시고, 오늘의 돌발 퀴즈는 야곱이 애굽으로, 야곱 가족이 애굽으로 갈 때 총 몇 명이었을까요? 총 몇 명이었을까? 이것을 전도사님께 보내주시고, 오늘은 이 등과 칠 등에게 기프티콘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내일 보도록 합시다. 뿅!